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꼭 저는 이걸 넣어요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잠깐만 봐요. 하나, 둘, 셋을 안 하는 어머님은 어떻게 하냐? 얼마나 답답해. 일 조 시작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참 신기한 게 조별로 하면 이렇게 잘하고. 사 조 시작. 하나, 둘, 셋. 네, 박자 좀 맞춰주세요. 이게 일 번. 이 번은 율동이 뭐냐? 손 들어보세요. 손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셋이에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다리 안 들어도 돼요. 다리 안 들어도 돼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 뭐냐면 손을 위아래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. 이렇게 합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째 어떻게 하면 손 이렇게 어깨를 하고서 잘 보세요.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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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려갈 때 어, 어 하는 거야. 올라올 때 아무 말도 하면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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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요, 아무 말 하면 안 돼. 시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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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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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조 시작. 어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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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자, 그렇게 할 겁니다, 여러분. 일어서.